Direct to consumer 바로 갑니다. 고객한테. 우리가 상담하면 돼요. 근데 암하고 전신질환은 우리가 직접 바로 못 줘요. 반드시 의료기관을 통해서 줘야 돼. 근데 중요한 건 이 법은 이래 돼 있는데 그 의사 선생님들이 유전자를 몰라. 그리고 이걸 글로 해서 좀 주세요 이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단가가 높은 사람인데 이걸 그냥 줄 수는 없고 이렇게 출력만 해서 주면 우리가 상담하면 잘 돼 있어요. 위험, 보통, 그죠? 경계 이렇게 다 구분돼 있어요. 양호, 다 아주 직관적으로 보이게 돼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들은 이제 그런 고민들을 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제가 근무했는 EDC랑 이 포탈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원래 재작년에 제가 코로나 터지게 제가 있을 때는 제가 100개 만들고 한 200개 병원을 협력을 다 계약을 했어요. 그 사이에 좀 조금 늦어져서 이제 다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간암, 대장암, 전신질환, 골다공증, 다발성 경화증, 다발성 경화증도 되게 머리 아픈 경우 많아요. 그래서 흑색종까지 이렇게 쭉 돼 있는 유전적인 거는 반드시 병원을 통해서 해야 돼요. 검사는 두 번 할 필요가 없어요. 저기 있는 침을 한번 뱉어놓으면 암호화 다 시켜놓습니다. 그래서 병원 가서 특정 6만에서 8만 원 정도만 내면 30분 안에 그 암호가 풀려서 병원에 우리가 프로그램 깔아놓으면 그 병원으로 데이터가 날아갑니다. 여러분 사인하시면 거기서 출력해서 가져갈 수 있어요. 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왜 했냐면 앞으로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주에 이제 좀 본격적으로 쭉 이제 아마 이게 DTC가 뭐고 SNP가 뭔지를 아주 쉽게 지금 설명이 이제 쭉 됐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혈압하고 당뇨하고 쭉 있는데 그냥 봐보세요. 자, 우리가 왜 이 유전자를 알아야 되냐면 호흡기 결핵은 이제 감소야, 감소. 그죠? 약도 좋아요. 약은 아직 안 좋죠. 30년 전에 만든 약 그대로 쓰니까. 약은 좀 바꿔야 되는데. 자, 여기 보면 당뇨병이 오르고 있고 정신행동장애. 그죠? 그 다음에 심장질환, 대대혈관, 신경계, 이런 건 다 이어져 있죠. 악성신생물, 암이죠. 갑상선장애는 뭐 어쨌든 간질환인데 만성신부전증, 당뇨, 심혈관, 만성신부전증 이어져 있죠. 아까 당독소 질문하셨는데 당독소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가장 중요한 암은 어쨌든 지금 뭐 혈액암은 우리 매덕 5억짜리 하던 킴리아 이제 뭐 500만 원이면 한 방이면 되잖아요.
이제 암은 어쨌든 걸리면 중성자 한번 연세대 나오니까 한번 들어갔다 나오기도 하고, 암은 어느 정도 늦출 수도 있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혈관 터지는 거는 끝나는 거예요. 강수현 씨. 2년 전에 제가 현충원에 누워있는 내 친구, 절친, 그냥 간 거예요.
가장 위험하죠.
네. 혈관 터지고 뇌하고 심장 터지면 가는 거예요. 그럼 얘를 방어해야 돼. 그래서 가장 중요한 유전자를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거예요. 그걸 먼저 가르쳐드리고 그 다음 뒤로 가야 돼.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이 심혈관하고 이런 거, 그 다음에 뇌질환은 서서히 가요. 서서히. 어느 순간 왔는데, 만났는데 정윤아 대표님 만났는데 저를 유명훈 대표님이라고 하는 순간 이제 간 거예요.
치매.
이제. 뇌를 찍었더니 간 거야, 이제. 그런 거는 이 유전자를 먼저 봐야 돼요. 제가 이시영 박사님을 예전에 잠깐 우리 자문위원 모셨는데 이시영 박사님 그러더라고요. 헬스케어 대표들은 빨리 우리나라 치매를 예방하는데 올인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 아직 다 안 풀어드렸는데 인지 개선하는 방법까지 다 만들어놨습니다. 네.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지연시키고 아니면 아예 안 생기게 하는 방법. 그래서 지금 파킨슨 환자가 10만 명이고요. 치매 환자는 우리 800만 명 이상이 65세 이상이 우리 5천 명 중에 5천만 명 중에 그 중에 유병률이 10.3%입니다. 갈수록 증가하고 있어요. 치매 환자들. 방어해야 됩니다. 우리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치매 걸립니다. 그죠? 그럼 유전자를 뭘 봐야 되느냐? 치매 유전자가 아포 유전자 봐야 되냐? 아닙니다. 거기 이제 오늘 나옵니다. 나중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방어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 미병 상태에 있어요. 나이 먹으면 어릴 때는 파란색인데 경계하다가 나중에 이 파란색 줄어들고 노란색, 빨간색이 늘어나. 그건 아까 장수 유전자와 관련있던 거예요. 독소와 관련있고. 그러면 미병 상태에서 전부 어떻게 해요? 질병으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미병 상태에서 이거를 방어를 해야 돼요. 머리 뻣뻣하고 어지럽고 통증 있고 있죠. 이런 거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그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지금 다 있습니다.
네?
원래 뒤에 다 있습니다.
아, 여기 있어요? 네.
제가 오픈해드렸습니다.
아, 이건 PPT는 뭐 공개해 주시나요?
아, 저희 예, 나중에
이쪽 다 예.
여기 다 있어요.
아, 여기에?
그거는 나중에 이제 저 책 좀 쓰고
나중에.
나중에 책 쓰고 난 다음에?
난 뒤에 해드릴게요. 자, 건강 인센티브 제도가 미국, 일본하고 다 돼 있는데, 제가 이거를 8년 전, 9년 전 이 얘기를 하고 다녔어요. 자, 이제는 데이터 기반입니다.
여기 있어요.
맞춤형으로 합니다. 기업에 참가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안 됐으니까 저보고 이상한 놈이라고 막 했어요. 앞으로는 무조건 이래 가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이상한 놈입니다. 이래 가야 되니까 니는 뭐 뜬구름 잡냐? 이래 가야 됩니다. 안 된다 이랬는데 결국은 2018년도에 산업통상자원부의 4차 산업 우리나라 혁명위원회에서 발표했어요. 이래 가라. 그래서 이제는 뭐래? 기술 융합을 해라.
그래서 제가 지금 어디까지 융합이 됐냐면 우리 회사 당연히 건강기능식품 개발해요. 제가 그러니까 희한하게 제가 이걸 하게 된 이유가 유전자를 공부하고 유전자 회사 있고 건강기능식품 만들고 유전자를 하고 영양학을 하면서 또 IT 해본 사람이 없어요. 제가 찾아다녀 보니까 저밖에 없더라고요. 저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게 융합이 융합. 그래서 독서도 integration 그 리딩 프로그램 만든 거예요.
음,
간단해요. 융합을 그 통섭이라고 하죠. Consilience 그 뭐 최재천 교수님 했잖아요.
음,
그 양반은 이제 곤충 보고 기업 가서 강의해 주거든요. 곤충 일하니까 기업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통섭이란 말을 처음 썼는데, 그래서 이제 저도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바이오는 IT랑 결합해야 되고, 바이오는 우리가 건식을 하자면 식품하고 가야 되고, 농업하고 결합해야 되고, 다 해야 돼요.
음.
블록체인도 가야 되고, 메타버스도 가야 다 가야 돼요. 이걸 다 해놨습니다, 지금. 혼자 하고 있어요, 혼자.
대단해.
메타버스에서 우리나라 가장 핫한 회사도 저랑 지금 메타버스 구축하는 거 지금 시간이 없어 밤마다 뭘 쓰고 있는데 책 써야 되는데 이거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치료는 의사가 하는 거죠. 예방은 의사가 하는, 뭐 예방한다고 항생제 줄 거예요.
못하죠.
세균 걸릴 것 같으니까 저기 이제 페니실린 주냐, 세파계열 주냐, 킬롤론계 주냐, 뭐 반코마이신 날 수 없잖아요. 염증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 덱사메타손 매날 먹으라 할 수 없어요. 그 의사 선생님들한테 그래요. 아니 예방 내가 세미나로 가면 처음에 막 그래요. 아니 그러면 그 스테로이드 먹일 거예요, 항생제 먹을 거예요. 그러면 건강식품 약장사. 아 그러면 예방하려면 식품 먹어야 되잖아요. 그걸 정하게 만들어 놓은 게 건강기능식품 허가받은 거 아니냐. 뭐 먹어야 돼요? 그래. 아 맞네. 그래요. 그 수긍해요. 그래서 이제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IT가 있고 서비스 업체 들어오고 제약, 일반 병원, 디바이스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디바이스 회사랑 계속 파일럿을 해요. 작년에 뭘 했냐면 정기구독 서비스를 할 때 일부 예를 들어서 어느 건강식품을 먹으면 혈압 혈당기를 보내요. 그리고 혈압 혈당하고 콜레스테롤은 우리가 못하니까 법적으로 본인 데이터 넣어. BMI도 넣어요. 넣으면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대사 나이를 뽑아줄 수 있어요. 그 서비스를 이제 여러분들 같이 다 커뮤니티가 되면 제가 이걸 오픈해 드릴 겁니다. 시스템에 정기구독할 수 있도록 자기 카드 딱 등재하면 매달 정기구독이 되면 서비스하도록 또 제가 개발을 다 해놨습니다. 이걸 장장 한 7년에 걸쳐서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다 준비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아까 거기 확대된 게 바로 뭐냐? 의료 데이터, 유전체 데이터, PHR 데이터. 유전체는 선천적인 거고 PHR은 뭐야? 우리 개인 건강 기록 장비들이잖아요. 요거는 현재 상태죠. 그죠?
네.
선천적이고 후천적인 가지고 건강 컨설팅 해주는 거예요. 식이요법, 운동요법, 방법입니다. 그래서 운동도 인지 쪽 하는 운동법부터 시작해서 그 트리거 포인트 뭐 하라는 것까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교재로. 그렇게 준비를 다 해놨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 뒤쪽에 뭐 유전자하고 단백체는 하다가 지금 아산병원하고 하다가 말았어요. 이제 조금 뭐 더 되면 오픈해 드릴게요. 네. 몸속에 있는 단백체가 있어요. 뭐 뽑아내는 거고, 이제 혈압, 혈당 이렇게 영역별로 해서 정기 구독시키고 이제 건식 추천하고, 식단도 지금 식단은 현대 그린푸드랑 계속 하고 있습니다. 다 되면 이제 이거 같이 오픈을 해드릴 거예요. 현대는 좀 특이한 게 이제 그냥 일반 사람한테 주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약국 채널하고 같이 해서 이제 풀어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뭘 바꾸냐면요. 앞으로 이게 뭐냐면 유전자를 보고 혈압이 문제다, 혈당이 문제다. 그럼 혈당 제품이 추천이 되고 저당 식단을 집에 보내요. 그럼 우리가 밥 먹잖아요. 하루에 3끼, 2끼 먹던 건강식품 먹잖아요. 그걸 다 바꿔버려요. 집에 이틀 한 번씩 배달이 다 가니까. 그걸 저희가 지금 전략기획실하고 거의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정 대표님도 이제 해서 이제 제가 조용히 하다가 이제 오픈을 해서 진행할 겁니다. 여기 하려면 건식도 있어야 되고 식단도 있어야 되고 온라인 플랫폼도 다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혈압 혈당계를 다 보내고요. 그 혈압 혈당계 앱도 같이 해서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얘가 재고, 운동 재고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뭘 하냐면 이제 여러분들 유전자를 배우고 나면 뭘 해야 되냐? 유전자를 상담을 하고 이 사람한테 건강기능식품 식단 맞춤형만 한다고 이 복잡한 거 안 해도 됩니다. 영역별로 다 구분돼 있죠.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주면 돼요. 그리고 before after를 체크해야 돼요. 2019년도에 제가 나중에 강의해 드릴 겁니다. 2019년도에 뭐가 풀렸냐면 비의료인이 건강 모니터링하는 서비스가 보건복지부에서 가이드라인이 나왔어요. 그 전까지는 이 사람 혈당, 혈압 얘기하면 불법입니다. 그게 다 나와서 그걸 기반으로 제가 또 매뉴얼도 작성해 놨습니다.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제 그 오픈할 때는 제가 이제 우리가 다 가입하고 비밀 유지 다 하고 이제 서로 이제 사업을 해서 커뮤니티 이제 다 오픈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before after까지 다 돼 있고, 그래서 3개월마다 한 번씩 그 사람 대사 나이, 비만 나이를 뽑아서 여러분들이 상담하면서 체크하시면 돼요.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몸이 좋아지는 거, 그죠? 데이터가 다 되겠죠? 근데 이제 이거를 나중에 조금 더 확장되면 의료 데이터도 지금 이제 뽑아낼 수 있죠. 그러면 건강 의료 데이터도 가져와서 이제 하는 게 이제 질병 예측 프로그램까지 이제 다 돼 있어요. 지금 API, 오픈 API 돼 있기 때문에 이걸 해서 나중에 결국은 나중에 뭘 하냐? 바이오 빅데이터 사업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은 다. 그게 이제 우리가 최종 해야 될 일들이고요. 이런 뒤쪽은 제가 이거 다 해서 우리나라 오명부총리님, 그 다음에 임태희 지금 경기도 교육감님, MBN 사장님, 여러분들 신생활그룹 회장님, 장차관 옛날 하셨던 분들 다 모시고 제가 직접 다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오명 부총리님이 극찬을 하셨는데 이 기획이 다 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 우리가 결국은 앞으로 가야 될 길은 헬스케어 전문가들은 뭘로 가야 되냐면 2차는 시니어 플랫폼으로 다 넘어가야 돼요. 우리나라 2,500만 명이 이제 초고령화 사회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냥 우리가 건강 상담을 하고 나면 이분이 우리를 신뢰하잖아요. 숨고 알죠? 숨겨진 고수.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하냐? curator가 돼야 돼요. 이 사람이 헬스케어가 첫 번째로 살려놓고 나면 내가 이제 앞으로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헬스케어도 있고 시니어 푸드도 추천해줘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라이프 스타일도 추천해주고 이렇게 나중에 확장을 해가요. 이거 다 해놨습니다. 해외 사례까지 다 분석해서 포럼하고 다 발표했어요. 일부는 MBN의 임태희 장관님이 몇 번 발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어르신들 얘기를 안 하는데 이제 여러분들 모였으니까 앞으로 이제 그런 길을 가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요. 제가 이제 가는 거는 헬스케어. 나중에 이제 우리 커뮤니티가 되면 파트별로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신탁도 해야 돼. 즉 걔가 내가 죽으면 걔를 누가 케어해줘야 되잖아요. 신탁 프로그램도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지금 헬스케어, 그 다음에는 시니어 플랫폼으로 확장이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가는 겁니다. 이게 헬스케어 사업이 앞으로 가야 될 길입니다. 그래서 해외 보험회사들은 우리나라 법도 풀렸어요. 보험회사가 자회사로 헬스케어 회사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커뮤니티가 되면 이제 딜을 할 수 있어요. 딜을. 그런 사업들을 이제 저 혼자 해왔고, 저희 회사는 이제 피코 엔텍 있고, 제가 원래 한국유전자협회 이사로 있었는데, 참고로 얘기 드리면요. 미국의 World Genetic Association을 이제 작년에 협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제 한국 목사님이신데 MBN에 나오셨어요. 미국 가셔갖고 대학을 두 개 만드셨어요. 하나는 Covenant University라고 신학대를 만드셨고, 하나는 스탠턴 대학이라고 한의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의대 만드는데 한국 사람이 만든 중에 연방정부에 등록된 대학이 없어요. 그밖에. 그리고 이제 Covenant University 안에 학사 과정에 힐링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교과 과정을 약간 수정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영양학 유전학 한 파트, 그 다음에 청소년 상담사 한 파트, 그 다음에 우리 운동 파트가 있어요. 인지개선 운동 파트, 그 다음에 트리거 포인트 아픈 데를 빨리 풀어야 돼. 그것도 교재 다 써놨어요. 그래서 돼 있고, 저희 오른팔이 몇 명이 있거든요. 오른팔이 많아요. 그 중에 한 명이 우리 정 대표님 왔다 갔다 우리 지사 있는데, 그 친구가 허벌라이프 점핑 교육을 다 하고 있는 우리나라 점핑 교육 창시자입니다.
그래서 저를 이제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기 재밌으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운동 프로그램을 저희하고 영양하고 다 해서 데이터를 지금 거의 다 해놨어요. 이제 앞으로 뇌파 장비 가지고 인지개선 데이터를 낼 거예요. 저희가 개발한 거를 이제 유전적으로 된 거를 하면 인지가 좋아져요. 먹으면 바로 뇌파 찍으면 30분, 2시간 안에 좋아지는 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하버드 의대 교수도 왔다 갔어요. 3개월 전에. 그래서 운동 프로그램까지 해서 그걸 다 만들 거예요. 그래서 교재는 다 짜져 있고요. Certificate는 미국에서 나갑니다. 그래서 World Genetic Association으로 나갈 거고, 그 Covenant University 신학대 안에 힐링 과정에 그건 학사 과정인데 거기에서 certificate는 거기 두 개로 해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왜 이걸 미국에 두냐? 세계적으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장님하고 작년에 해놨고 계속 이제 일주일마다 제가 협회를 이제 오픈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은 나중에 또 과정을 다 가야 되는데 희망하시는 분은 아 나는 한건협이 이제 제가 이제 이 World Genetic 밑에 분과로 내가 뭐 여러분 오케이 하시면 여기다 다 만들어 드릴 거예요.
오늘 가기로 했잖아요.
건강지도사협회 일반과정. 그래서 이제 내 여기에 나는 운영위원으로 열심히 활동할 수 있다 하신 분은 저만 면접 볼게 이제 해가지고 제가 억지로 이 벽이 높습니다. <laughs> 정 대표님 하면 제가 되게 깐깐해요. 그래서 좀 많이 도와주시고 이제 팀들을 이제 짜서 이제 세계적으로 좀 이제 미국에다 오픈해 한국에서 간섭을 안 해요. 그래서 여기 수료자들은 전부 다 미국에다 다 데이터 옮길 거고, 미국에 또 저희가 펫 쪽하고 특별하게 아까 제가 이런 원료들을 전 세계 유일한 그 원료 이제 항생 효과가 얼마나 뛰어나냐면 E. coli나 뭐 여기 이제 칸디다균을 뿌리면 24시간 바로 죽어요. 24시간에 죽고 7일 동안 안 생기는데 중요한 거는 락토바실러스 균은 안 죽어요. 더 잘 자라요. 이런 항생 물질을 벌써 제품화해서 준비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펫용은 드라마틱하게 동물 피부들 눈 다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우리 총장님이 미국에 또 우리가 다 개발해놔서 그런 거를 이제 준비해서 아이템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 해서 유전자 맞춤 솔루션으로 이제 뻗어나가려고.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앞으로 강의는 절대 의료홍보는 안 합니다. 고등학교 넘어가는 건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뭐 이러면 아, 내가 고등학교 때 혹시 문과였거나 이과인데 아, 나 진짜 생물을 하기 싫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한번 같이 한번 잘 해서 빨리 할게요. 이게 핵심만 알면 되니까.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한번 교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정말 어려운 시간 내주셨어요. 왜냐면 바쁜지 엄청 바쁘신 걸 제가 아는데, 예, 오늘 이렇게 내주셔갖고 저희하고 또 이렇게 좋은 또 인연이 돼가지고 향후 이제 한 20년은 김재중 대표님의 그 헬스케어 그 산업 영역에서 저희가 그냥 붙어서 먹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오늘 수고해주신 김재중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니, 왜 같이 예.
아니, 더, 예.
자, 오늘 다각을 좀 해야 돼.